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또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 우리 증시는 좀 조정이 나올 만한 자리에서 살짝 보합권에서 움직였다고 봐야 될까요? 근데 코스닥의 경우는 이제 대형주들의 흐름이 좀 깨졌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나요? 금요일날 말씀드렸나요? 아니면 이번 주말에 말씀드렸나요? 제가 이제 코스피가, 그러니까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조금 더 과열된 상황이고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생각했던 것보다 코스닥은 그래도 선방했는데 코스닥 대형주 쪽이 조금 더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당연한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눌려가는 게 뭐 정상적인 구간인데 종목별로는 이제 좀 엇갈릴 수밖에 없죠. 최근에 잘 갔던 종목들, 뭐 코스닥 바이오라든가 이런 쪽이 좀 눌렸고요. 상당히 이제 좀 과열된 부분이 있었던 그런 종목들이 먼저 조금 수익 실현 물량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미국에서는 트럼프가 자꾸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을 사임시킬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임을 이제 강요하고 이제 종용을 하면서 시장을 계속 뒤흔들고 있고요. 증시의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진짜 가장 싫어할 만한 행동을 계속해서 미국 대통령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 대한 신뢰가 자꾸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가장 안정적인 기축통화라고 하는 달러도 지금 흔들리고 있고, 미국 증시도 돈을 묻어놓으면 무조건 잘 가는 줄 알고 있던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이 물려 있는 그런 구간이 좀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도 이제 조금 조정이 나왔지만 우리는 워낙 미국이나 다른 증시들에 비해서 못 갔기 때문에 빠져도 이렇게 많이 빠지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좀 오늘 2500포인트를 넘나 싶었는데 장 초반에 비해서 장 막판으로 갈수록 계속 좀 조정이 나왔고요. 코스피, 코스닥 마찬가지였고, 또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의 선종 소식이 이제 들려왔죠. 뭐 아무래도 이제 그 타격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돈의 흐름이라는 게 이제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그 스포츠 경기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런 것들이 지금 다 그 중단, 이탈리아도 그렇고 유럽 쪽에 지금 좀 애도하는 그런 분위기가 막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이제 어쨌든 관세 협상이 이번 주에 이제 계속 진행이 될 텐데, 좀 그 미덥지는 못하죠. 지금 그러니까 협상을 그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대통령이 아닌데 권한 대행인 사람과 이제 또 국민의 불신임을 받았던, 지금 받은 직후에 있는 좀 흔들리는 그런 정부 관계자와의 협상을 서두르려 할 거고, 또 안 좋은 조건, 우리에게 안 좋은 조건을 계속해서 강요를 하게 될 거고, 또 어쨌든 지금 뭘 우리가 대안을 이렇게 자신 있게 가서 펼칠 수 있는 여건이 안 될 겁니다. 이 정부 관계자들이. 그래서 좀 잘 버티기만 해도 좋을 그런 상황이 되는데, 어쨌든 지금 협상에 응하지 않을 수는 또 없을 거고, 뭐 다양한 의견을, 대안을 제시를 하기도 어려운 상황에서 불안하죠. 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아마 이제 그 다른 국가들은 어떻게 할 것인지 뭐 등등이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할 텐데, 이제 어쨌든 지금 현 정부는, 우리나라 정부는 믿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좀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국민의 신임도 지금 완전히 잃었고, 이런 상태에서 뭐 자신 있게 뭔가를 미국과 그 협상에 나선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 우리 이제 국민들한테 가급적이면 좀 피해를 입히지 않는, 덜 입히는 쪽으로 좀 그래도 좀 잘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변수가 너무 많이 남아 있어서, 우리 증시를 둘러싼 변수가 너무 많이 남아 있어서 당분간은 진짜 좀 조심스럽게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그 제가 추천해드렸던, 이번 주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이 오늘 아침에 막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다가 오후에 그 여러 종목, 다른 종목들과 함께 이제 막 빠져서 결국은 뭐 보합 한 종목만 좀 좋았고 보합권에서 이제 움직이는 그런 상황, 조금 약보합에서 이제 움직이는 상황이 펼쳐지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지금 시장을 이길 수가 없죠. 시장 분위기를 봤을 때 이럴 때는 뭐 오전에 뭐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 약간의 수익을 남기고 그냥 정리를 해버리는 게 더 어땠을까 싶어요. 지금 여러 가지 분위기가. 그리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좀, 이 정도면 많이 빠지는데 싶은 종목이 나오면 그거는 좀 비중을 줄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좀 시장 분위기를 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가 오늘 500종목이 올랐고 373종목이 빠졌습니다. 0.2% 올랐고 코스피 100이 0.31% 올라서 대형주들이 조금 더 좋은 흐름이 나왔다. 그리고 코스닥은 715종목이 올랐고 872종목이 빠졌습니다. 0.32% 하락했고 코스닥 150 보시면 0.98% 빠져서 대형주가 좀 하락을 이끈 그런 장이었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만 팔았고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선물지수가 1.1%대 한 1.2% 가까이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이런 선물지수의 영향도 오늘 우리 증시에 나쁘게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도 여전히 1.15% 약간 거의 엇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0.48% 내려서 1416.8원이었는데 지금은 1418원대 1418.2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3.53% 올라서 64달러대를 돌파했습니다. 자, 코스피는 주요국의 관세 협상 및 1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관망 심리에 보합권으로 출발한 뒤 한미 관세 협상 기대감에 장중 2500포인트 근처까지 상승했지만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확대되면서 상승폭을 축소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고요. 코스닥은 소폭 하락 출발한 뒤 한때 상승세를 보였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로 하락 마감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 볼까요? 빅테크 실적 발표 대기하며 소폭 하락 마감, 이런 제목으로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성금요일로 휴장하며 메인 이슈 부재로 보합 출발한 뒤에 한미 통상협의와 주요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를 기다리면서 약보합권 마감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고요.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를 기반으로 금속과 오락문화 등의 약세를 보인 반면 대통령실 세종시 이전 공약에 관련주들이 강세를 지속했다. 지금 제가 이제 글도 써드리고 그랬는데 이 대선 공약이 핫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죠. 세종시로 이전을 하게 되면 뭐 가장 먼저 그 해당 지역에 있는 건설업체들이 수혜를 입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대전, 충남, 뭐 충북 뭐 이쪽에 있는 그 건설업체들이 굉장히 강하게 막 상한가 가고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대선 공약이라 하면 뭐 인구부터 해서 육아라든가 출산이라든가 이런 쪽에 초점 맞출 수밖에 없어서 그런 쪽에 뭐 아주 큰 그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선거 때마다 항상 이렇게 그 선거 이슈들을 살펴보면 아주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 잘 보시면 좋겠고요. 자, 시총 상위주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보합인 가운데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91% 올랐고요. 100만원 뭐 무너지네 마네 막 그러다가 지금 다시 반등세 이어가고 있고, 신한지주도 1.78% 올랐습니다. 반면에 HD현대중공업이 2.36% 제일 많이 빠졌고요. LG에너지솔루션과 한화오션도 1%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닥은 휴젤이 4%대, 레인보우로보틱스가 1%대 올랐고, 반면에 삼천당제약이 6%대 급락 나왔고, 코오롱티슈진도 4%대, 펩트론도 3%대, 오늘 바이오들이 전반적으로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업종 보면 코스피는 전기가스 업종이 제일 좋았는데요. 한국전력 역시 그 대선 공약 수혜주 뭐 이런 걸로 분류되면서 한국전력이 4% 가까이 올랐고 한진중공업홀딩스 3%대 올랐습니다. 운송창고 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네요. 현대글로비스가 4% 가까이 하락했고 동방이 2%대 빠졌습니다. 코스닥은 통신업종이 제일 강했는데요. 더즌 18%대, 인포바인 2.9% 올랐고 금속이 제일 많이 빠졌습니다. 한국선재가 15%대, 경남스틸이 13%대, 성광벤드 7%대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제약 상승 종목은 일양약품이 11%대, 일양약품 우선주가 8%대, 유나이티드 제약이 6% 정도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신풍제약 우선주와 종근당바이오가 2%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 신신제약이 25%대, 텔콘 RF제약이 12%대, 아이큐어가 10%대 올랐고요. 하락한 종목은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가 오늘로 5일 연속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삼천당제약이 두 번째 6%대 빠졌고요. S바이오메딕스와 코아스템 캐몬이 5%대 하락했습니다. 자, 공매도 볼까요? 거래 대금 상위 종목, 코스피는 삼성중공업, HD현대중공업, SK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LS일렉트릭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HLB, 펩트론, 레인보우로보틱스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 상위 종목, 코스피는 이지스밸류리츠, SK이노베이션, GS리테일, LG디스플레이, NC소프트 순이었고, 코스닥은 우림 PTS, JNTC, 서진시스템, 매일유업, ICD 순이었습니다. 자, 지금 선물지수 보시면 뭐 다우, S&P 500, 뭐 나스닥, 러셀 지수까지 해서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1.16%, 예, 아까 보여드린 거랑 비슷한 정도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일단 오늘은 미국 증시가 좀 하락 출발할 가능성을 매우 높이고 있는, 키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원달러 환율은 1418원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종목 분석 신청을 몇 종목 해주셨죠? 지금까지 두 종목을 해주셨죠? 볼까요? 예, 삼천당제약과 CJ 두 종목을 신청해 주셨네요. 자, 오늘 뭐 추가로 더 부탁을 신청을 해주실 분들이 계시면 이제 추가해서 이따가 조금 이따 영상 올려드리고요.
글쎄요. 지금은 장중에 뭐 언급해 주신 종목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다양하게 좀 살펴드리면 좋은데 일단 신청을 추가로 더 해주시면 그 종목들 위주로 분석해서 조금 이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황 분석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